도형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그랬습니다. 지금 가부터 라까지 네 개의 도형이 그려져 있어요. 자, 그럼 문제는 색칠한 칸의 개수로 넓이를 나타낼 수 있는 것의 기호를 모두 쓰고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그랬는데, 다시 이제 그림으로 돌아가 보면 우리 친구들 자세히 보세요. 얼핏 보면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이렇게 이제 점선으로 나뉘어진 이 모눈을 좀 관찰을 했더니 가, 나 두 개만 보더라도 자, 한 칸의 크기가 훨씬 큽니다. 여기 한 칸의 크기는 이만큼이고요. 나에서 한 칸의 크기는 이만큼이죠. 그죠? 그리고 다는 어머, 되게 이상해요. 왜냐하면 지금 모양이 다 달라요. 그쵸? 어떤 칸은 넓고 어떤 칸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이런 모양. 저마다 다릅니다. 그 다음에 라는 일정하네요. 자, 일정한데 한 칸의 크기 보니까 어, 이거는 나와 같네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여기에서 칸으로 비교할 수 있는 건 뭘까요? 가나 라는 비교가 가능하죠. 하지만 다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한 칸의 크기가 저마다 다르기 때문에 자, 뭐 다섯 칸, 이렇게 다섯 칸, 이렇게 네 칸. 어, 다섯 칸이 더 많으니까 더 넓다라고 장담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가 가나 라만 이제 넓이를 비교할 수 있게끔 그림이 그려져 있구나. 그럼 가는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칸. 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열아홉 칸. 그 다음에 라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스무 칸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곱 칸, 열아홉 칸, 아, 십구가 더 많으니까 얘가 더 넓을 거야. 자, 근데 또 함정이 있죠. 가하고 나 또는 가하고 라는 서로 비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한 칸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넓이를 온전히 비교할 수 있는 거는 나고 라, 한 칸의 크기가 같고 일정하게 되어 있는 나, 라가 되는 것까지 파악한 다음에 우리 문제 볼게요. 자, 색칠한 칸의 수로 넓이 나타낼 수 있는 거 기호 가였어요. 가는 몇 칸? 일곱 칸이었고요. 그 다음에 나는 열아홉 칸이고요. 그 다음에 라가 스무 칸이었죠? 그럼 우리 결론. 색칠한 칸의 크기가 어때야 칸의 무엇으로 넓이를 나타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일정해야 합니다. 일정해야 칸의 개수 비교해서 한 칸보다 두 칸이 더 넓어 이렇게 비교할 수가 있는 거죠.
좋아요. 자, 그럼 우리 이제 두 번째는 넓이를 비교할 수 있는 것을 찾아 네모 안에 기호를 써넣으시오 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다시 그림으로 돌아왔을 때 서로 넓이 비교할 수 있는 거는 칸이 모두 똑같이 돼 있어야 돼요. 배경이 같아야 되니까 나하고 라가 되겠네요. 자, 여기 이제 열아홉 칸이었고 스무 칸이었으니까 어디가 넓이가 넓, 넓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쵸? 라가 더 넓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자, 어디가 더 넓어요? 넓은 쪽이 이쪽으로 와야 되니까 라. 그 다음에 여기는 나. 이렇게 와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색칠한 칸에 뭐가 같아야 넓이를 비교할 수 있어요? 그렇죠. 크기가 같아야지 비교할 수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세요.